뭐야, 야, 엠부시다. 뭐해? 엠부시 뭐해? 야, 너 뭐하냐? <laughs> 야, 이거 엠부시가 몸빵한다. 엠부시가 미는데 막? 저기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야야야야야, 초록대가리. 야, 시금치 뭐하냐? 일로 와나? 어이구 어이구. 아니, 엠부시가 이렇게 착할 리가. 뭐야? 야, 아니 커피를 먹고 있어, 비교야. 이게 도어즈인데요. 괴물들이 착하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제가, 이게 지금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어떤 게임이길래 이렇게 많이 하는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 도어즈랑 똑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지금 뭔가 위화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 어색함, 뭔가 어색함. 왜 피가 안 나는 거야? 아니, 괴물을 계속 보고 있는데 피가 안 달아. 봐봐. 내 눈을 똑바로 봐. 여러분, 이런 적 있어요? 도어즈 하는데 괴물을 아이즈를 끝까지 응시한 적, 이런 적 있나요? 아니, 이 게임이 얼마나 사기냐면은 아이즈랑 이렇게 눈싸움을 할 수 있어. 내가 이기고 있다. 너 눈싸움 좀 약하네. 아, 그만 봐라. 이거 봐, 이렇게 가까이 가도 데미지가 없어. 아니, 이런 미친 게임이 있다니. 어떻게 보면 도어즈 무적판이라고 보면 되지. 한번 다른 괴물들도 만나보고 싶은데. 자, 그리고 이 게임이 사기인 이유, 이 아이템이 무제한이다. 아이템 내구도가 달지 않는다. 너 봐도 데미지 안 들어가. 난 너랑 이렇게 눈싸움도 할 수 있어. 자, 이렇게 듀프가 있는 방은 들어오자마자 듀프가 뒤져요. 이렇게 듀프가 죽어있는 상태임. 사실상 듀프가 없는 상태라 보면 되나? 야, 여기 듀프 죽어있는 거 봐. 듀프는 순식간에 사라졌다. 제작자가 안 만들었기 때문이다. 이거 다른 괴물은 안 나오나? 다른 괴물 나오는 것도 보고 싶은데. 와, 깜짝아. 야, 뭐야? 아니, 여기서 뭐 하세요? 시크님? 아니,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거야 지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laughs> 아니, 너 뭐 먹어 지금? 홍차야, 커피야? 아, 니가 지금 이걸 먹고 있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아, 지금 당장 그 소파에서 일어나서 날 쫓아오면서 문을 열고 딱 이제 내가 통과한 시점에서 문이 닫히면서 너는 이제 그 문을 두드리면서 절규를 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줘야지. 왜 지금 여기서 평화롭게 커피를 먹고 있는 거야? 빨리 안 일어나? 빨리 일어나. 이 불로 널 지져버리기 전에 빨리 일어나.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야, 너가 여기서 이러면 안 되지. 나 간다? 나 진짜 가? 아니, 세상에 살다 살다가 커피 먹고 있는 시크는 처음 봤네. 어? 야, 잠깐만, 러쉬다. 어? <laughs> 뭐야? 아, 봤어요 방금? 러쉬가 올라다가 그냥 점프해서 돌아가는데 뭐야? <laughs> 어? 에? 러쉬님? 아니, 어어. 세상 이렇게 착한 러쉬가 있을 줄이야. 나 일부러 살려줬네. 봤어요 방금? 일부러 나 살려주려고 통과해서 가는 거? 뭐야, 야, 엠부시다. 뭐해? 엠부시 뭐해? 야, 너 뭐하냐? <laughs> 야, 이거 엠부시가 몸빵한다. 엠부시가 미는데 막? 저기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야야야야야, 초록대가리. 야, 시금치 뭐하냐? 일로 안 와? 어이구 어이구. 아니, 엠부시가 이렇게 착할 리가. 아니, 도어즈에서 진짜 개빡치는 괴물 중 하나였는데. 와와와. 야, 얘를 그냥 이렇게 보내도 되나? 야, 근데 엠부시도 이렇게 보니까 귀엽다. 날 안 죽이니까 되게 귀엽게 보이잖아, 이 친구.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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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그래 그래. 진정해라. 아니, 러쉬 시크 엠부시가 이렇게 착하면은 어? 피규어는 얼마나 착한 거야? 피규어방이다. 자, 피규어는 과연? 뭐야? 어? 잠깐, 뭐야 너? 안녕 안녕, 난 착해. <laughs> 아니 그래? 네가 그렇게 착해? 야, 너 뭐해 여기서? 아니야, 날 잡아야지. 왜 이러고 있어 피규어야. 아, 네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안녕 난 착해 이러고 있네. 그래 그래, 반갑다 반갑다. 표지판 들고 있네. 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피규어 엉덩이를 볼 수 있는 날이 오다니. 어? 어, 그래 그래, 나 갈게. 어, 잘 있어. 나 간다. 나 가도 되지? 어, 그냥 보내주네. 어, 갈게. 그래 그래. 야, 너네 착하니까 이 아이템 나 가져가 되지. 야, 왜 아이템 안 줘? 에헤이, 이거 불량품이네. 어, 그래, 반가워. 근데 러쉬 엠부시 시크 피규어 말고는 괴물이 안 나오나? 그 있잖아, 막 스크리치 같은 애들. 걔네는 너무 착해서 등장조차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나 지나갈게. 야, 이거 여기서 또 커피 먹고 있네 이거. 뭐냐 너? 야, 네가 이렇게 커피 먹고 있어도 돼? 아니, 너가 없으면 도어즈가 망하잖아 이 녀석아. 이것 봐라, 다리도 막 꼬고 있고. 이건 장난 아니다 너. 나간다. 시크가 커피를 좋아하는구나. <laughs> 그래 그래, 엠부시야, 형 좀 지나갈게. 어휴, 착하다 우리 엠부시. 어휴, 착해 착해. 어휴, 도어즈 애들이 다 철들었네. 착하다 착해. 자, 이제 도어즈 100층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 설마 이 기사라면 이번에도 피규어가 인사를 하지 않을까? 자, 온실방에도 왔는데 여기는 뭐 괴물이 안 나오잖아. 아, 뭔가 좀 어색하다 했더니 스네어가 안 나오네. 지금 스네어가 안 나오는구나. 바닥이 깨끗해요. 초코파이가 없어 바닥에. 그래, 이러면 얼마나 좋냐 도어즈가. 내가 도어즈가 살짝 좀 싫어질라는 게 이 스네어가 너무 많아. 도어즈 할 때마다. 진짜 맨날 할 때마다 초코파이가 나오니까 이거 뭐. 도어즈 100층 도착했어요. 과연 피규어는 어떤 짓을 하고 있을지. 오, 그대로야. 문도 닫혀있고. 설마 여기서부터는 제대로 하는 건 아니겠지?
설마. 여기까지 왔는데. 자, 문 열면은 뭐야? 야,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야, 아니 커피를 먹고 있어, 피규어야. 아, 네가 그렇게 착하다 이거야? <laughs> 야, 아무리 그래도 도어즈, 이 제작사가 어떤 기분이 들겠어? 이러고 있으면. 빨리 커피 내려놔라. 야, 야, 야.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이 버르장머리 없이. 야, 네가 여기서 커피를 먹으면 안 되지, 이 녀석아. 아니, 그럼 제작자분은 어떤 기분이 들겠냐? 이러고 있으면, 어? 야, 나쁜 자식아. 아, 나 간다? <laughs> 나 갈게. 그래, 커피 잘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라. 자, 이렇게 탈출 <laughs> 했네요. 이게 맞나 싶습니다. 야, 오지도 않아, 피규어. <laughs> 야, 그냥 이러고 탈출이야. 아니, 이게 맞냐? 아, 이제 이러고 탈출하고 끝입니까, 이거? 잠깐만, 이러면 피규어 떨어지냐, 안 떨어지냐? 자, 과연 하늘 보니까 피규어가 안 내려와요. 그냥 엘리베이터 고장이에요. 피규어 안 내려오고. 사실 그냥 엘리베이터가 고장이었다. 피규어는 아무 잘못도 안 했다. 그냥 커피를 마셨을 뿐인데. 자, 도어즈 하지만 착한 애들 클리어했습니다. 어땠나요? 이렇게 쉬운 도어즈는 또 없을 거예요.